안녕하세요. 이번 7장에서 학습할 내용은 고객 지향적 마케팅 전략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앞서 배운 파트의 개념들이 재등장하기에 리마인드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7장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개념은 표적 고객과 표적 시장이라는 개념입니다. 수업이 시작되기 전 이 두 가지의 개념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고 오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표적 시장과 함께 지역 마케팅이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지역 수원에서 지역 마케팅은 어떤 프로그램이 있으며 LSM도 지역 마케팅 개념이랑 비슷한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학생 여러분, 그 중간고사 마치고 첫 번째 갖는 후반전 첫 수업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고객 지향적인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학생이 얘기한 대로 표적 시장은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표적 시장을 선정하기 전에 먼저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무엇을 해야 될까? 표적 시장 선정 전에 해야 될 중요한 개념이 무엇인가? 시험을 봤기 때문에 이제 아직도 기억에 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먼저 segmentation, 먼저 시장을 아주 좁게 나누는 겁니다. 그 다음에 표적 시장, 타겟 마켓을 결정을 하죠. 자, 그것이 결정이 되면 그 다음에 뭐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차별화할까? 그 소비자들의 마음 속에 들어가서 어떻게 우리 제품과 서비스를 다르게 보이게 할까를 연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마케팅의 중요한 전략이겠죠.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그럼 이것을 어떻게 포지셔닝을 할 것인가? 포지셔닝은 이번에 시험 문제에도 나왔잖아요. 근데 오늘 다시 조금 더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차별화와 포지셔닝은 마케팅에서 너무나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세뇌가 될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포지셔닝 전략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우리 아까 그 학생이 이야기한 대로 그 local 마케팅이라는 얘기 잠깐 했습니다만, local 마케팅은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에 맞게 그 욕구에 맞게 상품을 제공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뭐 한국은 사실 굉장히 적은 나라라서 local 마케팅의 개념이 미국만큼은 없습니다. 미국은 플로리다부터 시작해서 알래스카까지 그야말로 tropical weather, 열대 기후부터 그다음에 추운 기후까지 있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그 또 바닷가도 있고 또 내륙 지방도 한국에 비해서는 훨씬 바다에서 떨어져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local 마케팅이 훨씬 더 활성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덴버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는 스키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뭐 집에서 바로 문 열고 나가서 공원에서 겨울에 스키를 타는 그런 장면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스키 장비라든지 겨울철 스포츠 장비가 훨씬 더 많이 팔리고, 자동차의 경우에도 4-wheel drive, 사륜 구동이라고 그래서 눈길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설계된 자동차, 스바루 당시에 같이 뭐 포드 자동차라든지 또 그렇게 local에서 많이 팔리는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제 local 마케팅이고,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 2시간 반이면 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local 마케팅의 개념이 그런 나라에 비해서는 좀 덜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뭐 LSM이라고 금방 그 학생이 얘기했지만 그걸 local store 마케팅이다. 그래서 지역 점포 마케팅. 그래서 요즘 추세가 계속해서 좀 더 micro management, 또 meticulous, 굉장히 섬세하게 디테일한 마케팅이 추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학생 여러분, 오늘 수업에 오면서 무엇보다도 그러면 항상 우리가 공부할 때 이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라고 공자도 여러 번 얘기를 했거든요. 공부를 하는데 그것을 시험 성적만을 위해서 공부한다. 우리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행동으로 옮긴다. 그럼 오늘 수업에 오면서 학생들 여러분 차 안에서 나의 차별화 포인트는 무엇인가? 나의 차별화 포인트는 현재까지 무엇인가? 그것이 있는가? 또 그것이 우리 직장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커뮤니케이션 되고 있는가? 그 사람들에게 충분히 전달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별화 전략에 대해서도 어떤 것을 가지고 우리가 차별화할 때 가장 사람들 마음속에 잘 들어갈 것인지에 대해서도 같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7시 반 온라인 수업에서 여러분 같이 만나겠습니다.